오! 와, 잡았어! 일단 여기 한번. 오케이. 야, 친구들 안녕! 잠깐, 나 삐웁. 좋구요. 위를 왜 안 보고 있어? 바닥 보고 다니면 안 된다고. 언제 여러분 한번 날 잡고 카스 온라인 허실? 저 그거 진짜 좋아하는데. 좀비 모드. 예, 좀비 2요. 아, 요즘은 좀비 3 하나? 나는 저기 클래식 모드로다가 캐시총 안 쓰고. 어? <laughs> 잠깐만. 다 꺼져. 니들 필요 없어. 정답은 킹스스님이야. 오! 개꿀?
캐시총 안 쓰면 고인물 때문에 망할 것 같은데.
내가 고인물이야. <laughs> 아니, 내가 꿀 빨라고. 다들 버니야 못할 거 아니야. 오. <laughs> 아니, 나 텐션 올라가면 목소리가 높아지네. 어? 딱따구리 같다, 야. 저기 있다, 님들. 여기. 아! 오케이. 저격이었네. 주한이? 주한씨? 아. 나 잘못 걸린 것 같은데? 세 칸 맞춰놓고 쏴야 되나, 이거?
난 너에게 각을 주지 않겠다. 맞출 수 있으면 맞춰보시지. 맞을 것 같아. <laughs> 살짝 옆으로 빠졌다가 먹었다가 오 제발. 나와달라고 몸 내미는 거 보소. 오! 오! 와, 잡았어! 뭐야! 야, 미친! 야, 미친, 뭐야! 야, 나 왼쪽으로 두 발 쏜 게 헤드 다 꽂혔는데? 개꿀. 아, 저기 좀 힘들 것 같아. 저기 집 있는 데거든요? 어, 아니다. 아니다. 아, 그 아래쪽이다. 이건 먹어볼만해. 가자, 가자, 가자. 가는 중, 가는 중. 나 말고 노리는 사람 안 보임. 애답 나오면 그냥 끝나는 게 님들. 나 소음기 있었으나? 헉, 저기 창문이 왜 깨져 있을까? 일단 먹고 생각해. 아! <laughs> 아씨. 뭔데? 어? 뭐지? 나 탄창 있지 않았나? 어디 갔지? 나 하나 남았던 것 같은데 안 보인다? 아, 잠깐만. 나 이거 밖으로 안 가져왔죠? 어, 다행이다. 저거 타고 돌아가야 돼. 어? 잠깐만. <laughs> 나 이거 밖에다 꺼내놨네? 잠깐만. 아, 밀어, 밀어, 밀어. 밀면 돼, 밀면 돼, 밀면 돼.
여기는 보통 이제 저는 똥간 잡는 거 좋아하거든요. 자, 한 칸짜리 방. 어? 가지마 가지마 가. <laughs> 야, 오른쪽에 에어들 하나 더 있는데? 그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으셈. 골드의 답을 들었다. 대기 중. 컷. 오, 나 여기 이렇게 있으면 될 것 같은데? 보이려나? 멀리 있으면 잘 보일 것 같거든? 와, 재밌다. 여기 가운데 있던 한 명 어디 갔을까? 일단 여기 아마? 오케이. 저 친구 혹시 나랑 눈 마주친 것 같은데? 어? 저거 뭐지? 하고 있는데 내가 머리 날린 거 아니야? 가만히 있어봐. 야, 가만히 있어봐. 아니, 가만히 있어봐. 아이, 가만히 있어. 아이, 내 생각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. 어, 쟤도 가고 버리네? 5명. 하나, 둘, 셋. 한 명 부족한데? 한 명 어디지? 가만히, 각 나온다. 근데 앉아싸가 살짝 재고. 왼쪽에 하나? 각이 나온다면 여기까지 붙을 것 같아요.
이제 차디다. 이거 제가 이겼어요. 제제! 아, 여러분들, 아하, 저는 여기 있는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차 뒤에 있었네요. 개꿀. 아하, 좋아요. 아, 진짜 좋다. 야, 잼스스 재밌다. 부스스 재밌다. 킹스스 해버렸다. 여러분들 이겼습니다. 다 같이 갈까요? Winner winner chicken dinner. 오케이.